사실은 한 달, 한 달 남았을 때 그걸 했어야 되는데 삼월 달부터 그 지랄하고 있어. 시험이 십이월 달, 십일월 달인데 삼월 달부터 이 지랄, 삼월 달, 왜냐? 그때는 똥폼 잡기 딱 좋아. 삼월 달 되면은 존나 여유가 있어. 이 새끼들이 존나 여유 부려. 책도 새 책이지. 아, 이제는 나는 서울대 갈 수 있어. 아, 의대 갈 수 있어. 누구나 다. 어, 너 어디 간다고? 고려대 의대 간다고? 아, 이 새끼. 나는 경희대 한의대 갈 건데. 막 이러면서, 어, 너는 뭐 서울대 치더라고? 어, 그래. 막 이러면서 서로 이미 붙었어, 대학을. 미친놈들이. 그러면서 새 책 사갖고 존나 화기애애 분위기가 좋아. 어, 존나 막, 어, 이어폰에다 꽂으면서 영어 듣기 들으면서 똥폼 잡아요. 어, 나는 이렇게 짜투리 시간을 이용하면서, 어, 이렇게 하고, 또, 어, 쉬는 시간에 잠 안 자. 나는, 어, 단어를 존나 열심히 해요. 처음에 존나 열심히 해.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고, 이게 아니라니까. 이게, 이게 아니에요. 그 개똥폼 잡지 말고, 그렇게 여유있게 하면 안 돼. 그건 망하는 거야. 시험이 내일이라고 생각해. 그렇게 하지 말고, 아, 시험이 내일 수능인데 이러고 있다고? 내일 수능 날인데 이어폰 꽂고, 아, 나는, 어, 이렇게 하고, 야, 너도 공부하고 있니? 뭐 이러지랄 한다고? 지랄하고 있네. 초조해서 문제집 풀고 있잖아. 왜 문제를 안 푸는데 왜 그걸 왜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음, 그게 문제야. 근데 그게 반복되고 있어 지금도. 미친 새끼들이. 저 잘 몰라 공부법을. 아, 그 잘못 시간 낭비하지 말고, 아, 삼월 달부터 아예 수능 문제를 갖다 놓고 푸세요. 풀고 있으세요. 예. 존나 빡세게 시간 정해서 오십 분 그 풀어봐. 그럼 걔는 서울대 가. 반복학습도 참 문제가 많죠. 반복학습은, 반복학습은요, 반복학습을, 반복학습은 반복학습이 아니고요. 다 자신이 모르는 문제를 찾아내는 겁니다. 반복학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똑같은 걸 반복한다고 하는데 그거 미친 짓입니다. 그거는 이제 같은 걸 반복한다, 뭐 열 번씩 푼다. 이거는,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중위권, 중위권까지 올라가는데 상위권은 못 올라가요. 최상위권까지 못 올라가. 그러니까 의대를 못 가. 그런 사람들은 절대 의대를 못 갑니다. 서울대도 절대 못 가요. 스카이 대학을 못 갑니다. 아, 스카이 대학은 갈 수 있겠네. 카이 대학은 가겠네. 스는 못 가. 스, 스는 못 갈 것 같아. 네, 스는 못 갈 것 같아. S대는 못 갈 것 같은데. S대 못 가고 카이 대학 낮은가 갈 거야 같아. 의대 같은 데 절대 못 가. 진짜 승부 내려면요, 시중에 있는 문제집 다 사갖고요, 본인이 아는 문제는 절대 풀면 안 되고요, 모르는 문제만 체크해놓고 모르는 문제만 풀고 빨리빨리 넘기는 겁니다. 반복학습 할 시간이 없어요. 다 아는 문제를 자꾸 풀면서 자기 만족 느끼는 거지. 일 더하기 일은 이. 어, 이거 또 나왔네? 어, 한 번 더 반복해야지. 이 더하기 이는 사라고? 이걸 왜 풀고 있냐고, 미친놈아. 자기 만족 존나 심해. 이걸 열 시간씩 하고 있어, 진짜로.
맞잖아. 시그마 n이 일부터 백까지 어, 에프엑스는 k일 때 일부터 백까지 합을 시그마 n이 일부터 백까지 에프엑스는 k고 뭐 이렇게 됐을 때 어, k 함수, k 함수 그, 그거에 대한 그, 어, k가 일부터 백까지 합, 등, 등차수열 합, 이거를 열 문제를 계속 풀고 있어. 그 왜 푸는 건데 그거를. 기본적인 걸 왜, 왜 다시 계속 반복하는 거야. 쓸데없이. 다 아는 거를. 수능날 공부 하나도 안 해도, 안 해도 그냥 풀 수 있는 문제 왜 그걸 하는 거냐. 모르는 문제만 빨리빨리 하고 찾아내야지. 그래서 점수가 안 느는 거야. 재수를 해도 똑같아, 점수가. 왜냐고? 작년에 했던 거 또 다시 보면서 자기 위로, 자유행위를 하는 겁니다. 어떤 정신적인 자유행위, 자기 만족, 자기 위로. 왜냐고? 나 이렇게 어려운 거 지금도 계속 풀 수 있다. 알고 있어. 풀 수 있어. 풀 수 있으면 대학 가냐고. 그거 말고 더 어려운 게 있다니까. 어, 어려운 거 그거 네가 모르는 그 부분을 해야지. 어, 공간, 공간 도형과 벡터를 거기, 거기를 해야지. 무슨 나 자꾸 앞에를 그 뭐, 어, 함수를 왜 하고 있어 지금. 함수는 알고 있잖아. 왜 함수만 반복하고 있어. 함수도 어렵긴 한데 그걸 왜 계속하고 있냐고. 어, 그런 식이에요. 반복학습도 그거 잘못된 내용이 많습니다. 어, 반복학습 한다고? 공부 존나 잘하는 새끼들 봐봐. 반복학습 안 해. 어, 하루에 문제집 한 권씩 풀어. 진짜. 근데 어, 걔는 하루에 어떻게 하루에 한, 한 권씩 푸냐? 잘 모르는 것만 풀거든. 나 아는 거는 그냥 넘깁니다. 그런 식으로 하는 애가 공부를 제일 쉽게 하는 거야. 저렇게 반복학습 존나 하는 새끼들이 공부는 존나 많이 하면서 점수 존나 안 오르는 새끼. 나 같은 사람. 어. 저런 사람들이 잘 가봤자 서성한 가는 거야. 어, 서성한도 잘 간 거야. 저런 사람들은. 어. 물론 반복학습의 효과는 되게 큽니다. 어, 작은 굉장히 얇은 문제집을 해갖고 한 것만 정해서 반복하는 것도 굉장히 효과가 크지. 근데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어, 더 많은 걸 또 모르, 그러니까 최상위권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최상위권에서. 물론 맞아요. 그것도 맞는 말도 있어. 장, 뭐, 둘 다 뭐 틀린 말이나 뭐 절대적으로 틀리거나 절대적으로 옳다는 뜻이 아니고 반복학습에 어떤 함정이 있다는 거지. 왜냐면은 자꾸 아는 것만 반복하면은 망한다 이거야. 결론은. 진짜 망해. 왜냐면은 반복을 해도 까먹어요. 또 까먹어. 진짜로. 까먹는 건 계속 까먹어. 반복을 계속 했는데 꼭 이거는 계속 까먹어. 계속 생각이 안 나. 어떤 게 머리에 넣으면은 돌아서면 또 까먹고, 이거 도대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그런 것만 집중적으로 반복해. 나머지 반복하지 말고. 어. 따로 그 벽에다 이렇게 적어놔. 적어놓고, 어, 옷에다 막 다 적어놔. 상관없으니까. 살에도 문신 새겨버리고 그런 다음에 계속 봐. 뭐야, 또 까먹어서, 아, 돌대가리, 빡대가리 이러면서 깜짝한 때리고 또 보고. 이렇게 하면은 붙지, 시험에 붙어요. 네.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이게 반복하는 게 아니고 문제집 전체를 반복한다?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모르는 것만 해야지, 모르는 거. 아는 거는 자꾸 반복하지 말고, 어, 자꾸 봐도 모르는 것만 집중적으로. 그러니까, 어, 어떤 기술, 공부에도 기술이 필요합니다. 무식하게 그냥, 어, 어, 제가 음악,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해서 망했습니다. 음악을 안 들었으면 서울대 갔을 건데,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하는데 음악 절대 들으면 안 됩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음악 존나 많이 들으면서 공부했어. 내가 왜 그런지 모르는데 외로워서 그런 것 같아. 너무 힘들어서, 외로워서 친구도 없고 그러니까 음악 계속 듣는데, 음악 들으면서 공부할 수도 있어. 왜냐 음악을 들으면서 어, 공부에 집중할 수도 있죠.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음악에, 음악 들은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어, 어, 공부를 그렇게 널널하게 한다는 것 자체가 진짜 잘못, 이미 잘못된 길을 가는데. 저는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를 해도 좋은 대학을 갔어요. 공부를 워낙 많이 하니까. 계속 하니까. 그래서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하면서 서울대 가는 사람도 있어. 실제로 있어. 음악을 항상 꽂고 있고, 음악을 안 들으면 공부가 안 되고, 음악을, 음악 소리가 좀 들려야지 공부되는 그런 사람도 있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하는 거는 아니, 아니야. 절대 음악 들으면서 공부하지 마세요. 습관 들이지 마세요. 그런 쓸데없는 습관. 잘못된 습관입니다. 공부할 때는요, 음악을 들을, 들을 그런 필요가 없고, 들을 여유도 없습니다. 그냥 공부에 대한 생각해도 바빠. 음악이 무슨 필요 있어. 너 그럼 시험장에서도 음악 듣고 시험 문제 풀래? 여유로운, 여유롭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그 병신 새끼들이지. 팩트폭행 할게. 카페에서 공부한다고 지랄하는 새끼들. 아, 답답한. 걔네들은요, 그냥 한마디로 그냥 놀러 온 겁니다. 진짜 목숨 걸고 공부하는 사람 그렇게 안 해. 누가 카페에서 씨발 음악 들으면서 공부하냐. 피가 마른데 벼랑 끝에 매달리는 밧줄 잡고서 이거 올라가는 느낌으로 부들부들 떨면서 글자 하나하나 외울, 글자 하나하나 읽을 때마다 여기서 뇌 혈관이 터질 것 같이 스트레스 받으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음악을 들으면서 한다고? 커피 마시면 커피를 마신다고? 커피 이렇게 마시면 음, 아, 커피 먹고 음악도 좋네. 어, 하루 종일 이거 레포트 정리하고 컴퓨터로 전화 떴다. 어, 나 여기 공부하고 있어. 음, 여기가 도서관보다 훨씬 좋아. 공부 잘 돼. 개똥폼 잡지 말라 그래. 미친 새끼들아. 어? 그게 뭔데? 그게 무슨 공부인데. 그렇게 공부하는 방법도 있지. 왜냐면은 여유로운 공부. 뭐 학교 뭐 숙제라든가 그냥 뭐 사주팔자 공부? 뭐 이런 거? 음악 그냥 취미로 하는 거. 근데 내가 볼 때는 나도 이제 다 취미로 사주팔자 공부를 했는데 카페에서 할 수 있어. 그냥 노, 노는 것처럼 하는 거야. 영어 공부도 마찬가지로 할 수 있는데 효율이 없어요. 사주과자 공부를 하든지 영어 공부를 하든지. 난 지금 방송 틀어놓고 영어 공부하는데 이것도 사실 효율이 없는 거야. 진짜 공부 제대로 하려면 방송 다 끄고 이거, 이것만 집중해서 하는 게 더 시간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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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득이 될 거야. 근데 그냥 방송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 어, 결론적으로 그렇게 하면 효율이 떨어집니다. 근데 효율이 떨어져도 그렇게 여유롭게 해도 되는 공부면은 그렇게 하세요. 즐기면서. 근데 공부만으로 얘기했을 때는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